CFC 판례평석입니다. 오늘은 북일교회 가처분 사건의 결정을 평석합니다. 법원은 이 사건에서 면직, 출교, 파송 이 세 조치가 모두 무효라고 판단했습니다. 첫째, 면직은 효력이 없습니다. 면직 판결은 이미 법원에서 효력 정지되었고 최고 치리기관인 총회도 권징조례에 따라 이 판결을 채용하지 않고 환부했습니다. 따라서 이진 목사가 면직되었다고 볼 근거가 없습니다. 둘째, 출교 판결에는 절차적 중대한 하자가 있습니다. 고소장, 죄증설명서 교부, 십 일 이상 소환, 변호인 선임 기회, 이 모든 절차가 전혀 제공되지 않았습니다. 최고 수위 처분인 출교를 궐석으로 결정한 것은 적법 절차를 심각하게 침해한 것입니다. 셋째, 파송 결의도 무효입니다. 출교가 무효이면 목사 부재라는 전제가 성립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를 전제로 한 파송 결의 역시 무효입니다. 결론적으로 법원은 이진 목사는 여전히 북일교회 당회장이며 대표자로서 직무를 수행할 권한이 있다고 확인했습니다.